안녕하세요. 요가는 나의 힘, 요가 강사 김민교입니다.
요가 강사 김민교 씨입니다. 올해 나이 43살인데 보는 라디오를 보고 계시죠?
음,
33이라 그래도 충분히 믿습니다. 벌써 고등학생, 중학생 아들, 딸이 있는 주부입니다. 10년째 요가를 가르치고 있는 요가 선생님이십니다. 스피디하게 대답해 주세요. 몰라서 물어보는 겁니다. 요가, 필라테스, 기체조 각각 차이점을 좀 얘기해 주세요.
요가는 그 몸의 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몸과 마음의 평화를 얻게 하는 거고요. 필라테스는 온 몸의 모든 근육을 이제 강화를 시켜서 온몸을 이제 그 라인을 예쁘게 하는 거고요.
음,
네.
기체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호흡을 위주로 하기 때문에 명상을 더 많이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음.
우리가 흔히 이제 그 피가 흐르는 곳을 혈관이라 그럽니다. 혈관이 막히면 굉장히 생명이 위험한데 기가 흐르는 곳을 경락이라 그러죠.
네네.
그래서 우리가 기가 막히다, 기분이 좋다, 뭐 다 그 기가 들어가는 건데 그 경락을 이제 잘 풀어줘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막히지 않게.
그렇죠. 예. 네네네.
그것도 요가의 이제 한 부분이죠.
예, 요가의 전체라고도 볼 수 있어요.
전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아, 근데 아까 트레이닝복을 지금, 말하자면 유니폼인 거죠, 자신의, 그죠?
야, 네.
작업 복장인 거죠.
네네.
아까 밖에서 봤는데 트레이닝복 입고 계시길래 저는,
네네.
오, 예.
야, 아무리 편하게 와도 그렇죠. 트레이닝복을 <laughs> 이렇게 입고 왔네 했더니, 아, 요가 선생님이셨구나.
지금 예, 요가 강사 10년째인데 어떻게 요가를 시작하게 되셨습니까?
저는 젊어서부터 많이 아파가지고요.
예.
예, 제 몸이 이제 보시다시피 좀 날씬한 편인데 몸이 굉장히 무겁게 느껴졌어요.
네.
그래서 제 팔 이렇게 드는 것도 너무 무거워서
어허.
오.
예, 몸이 너무 안 좋다. 그래서 그 집 근처에 있는 헬스장에 가게 됐어요. 근데 거기에서는 그때는 스트레칭을 많이 해줬거든요. 그래서 그 관계자분이 제가 좀 몸이 유연하니까 요가를 한번 해서 일을 해보지 않겠냐고 이렇게 제안을 해주시더라고요.
음.
예.
지금은 체력이 그럼 많이 좋아지셨겠네요?
네, 많이 좋아졌어요.
어.
아니, 날씬한데도 불구하고 팔 들기도 힘들다. 그리고 우리 특히 여성분들은 아침에 일어나려고 그러면 막 방바닥이 꺼지는 것 같다. 뭐 그런 표현들 많이 쓰시잖아요.
네, 그런 무거운 느낌이요. 예.
예. 자, 그러면은,
근데 이런 팔도 잘 드시는데요? <laughs>
<laughs> 저는.
아니, 이게 저 같은 경우는 시골에서 농사를 하다 보면 사실은 이 날개뼈에 통증이 오거든요.
네. 네네네.
낫질 무슨
네.
<laughs> 낯질.
도끼질 뭐 이런 거.
오.
예.
근데 그 출산에서도 그렇게 이 몸에 그렇게 막 그 날개뼈가 이상이 올 정도로 그런 정도의 고통이 되는 겁니까, 정말?
예, 그렇죠. 출산도 하면서 몸도 약해지고, 저는 워낙 이제 몸이 약하기 때문에 조그만 일, 뭐 노동 이런 걸로 인해서도 많이 아팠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요가를 시작하신 거예요.
네.
네네.
예.
물구나무 서기를 매일 20분씩 한다고 하는데 저희가 이 스튜디오에서 물구나무 서기를 볼 수는 없고요. <laughs> 간단하게 우리가 스트레칭 할 수 있는 방법 한두 가지만 좀 알려주시죠.
아, 네. 요새 허리 통증이 많으신데요. 그냥 의자에 앉으셔서 똑바로 서시고요.
네.
턱을 당겨서 척추를 바르게 세우셔야 돼요. 그래서 손을 의자를 잡으시고
네.
벌써 힘든데.
천천히 턱 당겨서 네네, 예.
어머, 그렇게 돌아가야 돼요, 팔이?
팔을 이렇게 편안하게 편안하게 여기 밑에를 잡으세요.
왜 나는 가다가 멈추지? 네네네, 편안한. 그게, 네네.
편하지 않아요.
엄청 불편해요.
<laughs> 턱 당겨서 <laughs> 가슴과 어깨랑 함께 돌려주시면 돼요.
땡겨요. 네.
쭉 돌리시면서 등과 허리의 뭉침을 먼저 풀어주시면은 예, 조금 더 가볍게
네. 그러니까 흔히들 하시는 말씀이 자세만 좀 제대로 잡고 있어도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얘기죠.
통증에 많이 도움이 됩니다. 예.
예, 이제 노출의 계절이고 이제 여름이 지금 거의 이제 반팔 입고 다니는데 특히 여성분들이 팔뚝살 때문에 걱정인데 그 우리 여성 그 청취자들을 위해서 팔뚝살을 조금 빼는 뭐 그런 거 없습니까?
예, 팔의 순환을 원활하게 하시면요.
네.
팔에 그 살이 빠지는데도 도움이 많이 돼요.
자, 어떤 동작이 있을까요?
예, 양팔을 양옆으로 쭉 해서 네네, 예, 손가락을 쫙 벌리세요.
좀 이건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죠. 예. 벌려서.
좀 손 끝까지 힘을 주시고 오른 손등을 위로 돌려줍니다.
네. 위로.
마시고 내쉬면서 쭉 앞뒤로 쭉 비트세요.
어이구.
마시고 내쉬면서 쭉쭉 짜듯이 최대한 비트셔야 돼요.
네. 여러분,
거꾸로, 거꾸로.
예.
비트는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예, 양팔 수평을 유지하시고 손 끝까지 손가락 쫙 힘을 주세요.
보는 라디오로. 네. 지금 자동차로 이동 중에 라디오만 들으신 분들은 오늘 집에 가서 인터넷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네. 예, 예, 예. 좋습니다. <laughs> 아, 정신 건강에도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호흡, 뭐 우리가 뭐 복식 호흡 그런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예, 예.
네.
처음에는 습관이 안 돼서요. 보통 요새는 흉식 호흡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요. 이 중심이 위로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복식 호흡을 하면 중심을 아래로 많이 내려주기 때문에 마음의 안정을 많이 이룰 수가 있어요.
네, 이건 뭐 개인적인 질문이지만은 뭐 굳이 하지 않아도 될 질문이지만 그냥 해보고 싶어서 그래요. 혹시 얼굴 작아지는 요가도 있습니까?
네, 있어요.
설마요?
<laughs>
있어요.
있어요.
있대. 왜 이래요 지금?
<laughs>
<laughs> 네, 토끼 자세를 하세요.
방법이 있다면? 토끼 자세가 뭐예요?
네, 이렇게 무릎 꿇고 앉으셔서요.
어떤? 토끼. 네.
아, 토끼팀 할 때처럼?
양손을 뒤꿈치를 잡으시고 예, 턱은 쇄골에 댄 채로 그대로 숙이는 거예요.
네.
바닥까지. 그래서 정수리를 바닥에 대셔가지고 예, 예, 별로 안 어려워요, 이거는. 예.
아, 이렇게 편하게 큰 데로 살겠습니다.
네, 그러세요.
<laughs> 예.
살던 대로 사세요.
아니, 근데 큰 얼굴은 뼈가 적어져야 되는 건데 그게 그 운동으로 그게 가능해요?
아, <laughs> 아니요, 살 좀 빠지면 돼요. 네.
네네네.
뭐 임상적으로 뭐 결과가 나온 게 있습니까?
보통 그렇게 많이들, 예, 예.
네, 보통. 예.
<laughs>
자, 요가, 정신 건강. 요즘처럼 뭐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빨리빨리 변하는 시대에는 정신.
어렸을 때부터 저는 몸이 많이 약했습니다. 그래서 걸어다니는 종합병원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여기저기 통증에 시달렸습니다. 고등학교 다닐 때도 허리와 등이 너무 아파서 가만히 앉아있기가 힘들 정도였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는요, 통증이 오른쪽 날개뼈까지로 옮겨와서 뭔가 날카로운 것이 항상 저를 찌르고 있는 것만 같았습니다. 정말이지 날개뼈 모서리 쪽을 떼어내고 싶을 정도로 많이 아팠습니다. 누군가 이 통증을 치료만 해준다면 큰 돈을 내서라도 해방되고 싶었죠.
그뿐만 아니라 몸이 약하다 보니까 손목, 발목, 인대도 쉽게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매일 보호대를 착용해야 했고요. 이렇게 아픈 곳이 한두 곳이 아니었기 때문에 저는 하루에 병원만도 세 군데씩 다닌 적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계속 이렇게 하다가는 내 몸이 못 견뎌낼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서서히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요가를 알게 됐는데요. 몸을 풀어가며 유연하게 움직이는데 100kg가 넘는 것처럼 느껴졌던 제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꼈습니다. 요가로 몸이 아픈 걸 치료하게 되고 정신적인 성숙까지 얻었습니다. 저는 맑고 상쾌한 공기 속에서 요가 동작을 할 때가 가장 행복합니다. 특히 가부좌 자세나 물구나무 서기를 할 때는 명상에 빠지게 되고요. 제 안에서 무아지경을 이룰 수 있어서 더없이 편안합니다. 요가를 알기 전까지 저는 그저 병원만 오고 다니면서 물리치료에 의존하는 환자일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요가를 하게 되고요. 몸이 약한 부분에 도움되는 동작을 하면서부터는 삶이 바뀌었습니다. 아마 아직까지도 요가를 몰랐었다면요. 지금의 제 모습을 상상조차 못했을 겁니다. 내 인생에 큰 변화를 가져다준 요가. 저는 요가라는 운동을 알게 돼서 참 다행이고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린 시절 저는 집에 있을 때 늘 불안에 떨어야 했습니다. 엄한 아버지 때문에 부모님의 싸움이 잦았고 우리 형제들은 무서워서 울기만 했습니다. 언니들은 집에 있을 바에야 차라리 밖에서 노는 게 낫다며 집 밖으로 나갔었지만요. 저는 내성적이고 소극적인 학생이었습니다. 그래서 같이 놀 친구가 없어서 항상 집에만 있어야 했죠. 그런 제가 바보 같고 한심스러울 때가 많았습니다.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 저를 숨쉬게 해준 건 바로 노래였습니다. 우연히 라디오에서 이에로의 Midnight Blue를 들었을 때 몸에서 퍼지는 전율을 느꼈습니다. 이 노래는 제게 위로를 해줬고 풋내기 사랑을 알려줬습니다. 그 어떤 걸작 영화보다도 감동적인 노래 이에로의 Midnight Blue를 듣고 싶습니다.
I see the lonely road that leads so far away. I see the distant lights that left behind the day. But what I see is so much more than I can say. And I see you in midnight blue. I see you crying Now you found a lot of pain, and what you're searching for can never be the same. But what's the difference? 'Cause they say, what's in a name? And I see you in midnight blue.